안녕하세요. 오월 이십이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저희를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이라. 아멘. 신앙의 문제는 소속의 문제입니다. 소속이 어디에 있느냐? 그게 그의 신앙입니다. 하나님께 소속을 두고 있다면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고, 마귀 사탄에게 소속을 두고 있다면 그는 마귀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것이고요. 사탄에게 속한 사람은 사탄의 말을 들을 것입니다. 자기 소속에 따라서 말하는 것도 달라지고 듣는 내용도 전혀 달라집니다. 그래서 소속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그렇잖아요. 우파 성향의 사람과 좌파 성향의 사람, 완전히 접근 방법부터 다르지요. 우파 성향의 사람은 조선일보를 좋아하고 좌파 성향의 사람은 경향신문이나 한겨레나 이런 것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coughs> 소속이 그쪽이기 때문에 그쪽의 그 소리가 좋게 들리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은 소속 따라가는 거예요. 소속. 어디에 속했는가 그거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말을 어떤 말을 듣느냐가 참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 어떤 교육을 누구로부터 받았느냐, 이것도 참 중요합니다. 그것이 그 사람의 성향을 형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이제 교회 안에서 하는 말로 한다면 어느 쪽 말을 듣느냐에 따라서 그의 신앙의 형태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소속을 어디에 둘 거냐, 이거예요. 우리가 재림신앙을 가진다고 하는 것은요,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의 소속을 두는 겁니다. 얼마나 멋있는 말이에요. 그죠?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세컨 커밍. 파루시아. 이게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표현들인데 그게 성경의 결론이잖아요. 얼마나 아름다운 말이에요. 좋은 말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쪽 방향으로 어, 신앙을 구축해 가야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가 헌신을 해야 되는데, 사실상 소속이 다르다면 결론은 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소속을 따라서 그 결론이 내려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 사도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우리의 소속은 하나님이다 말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또 저희를 이기었나니, 저희가 누구예요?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적그리스도의 영이지요. 적그리스도의 영을 하나님이 이기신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이 이겼으면 하나님께 소속을 둔 사람들도 같이 이긴 거죠. 그죠? 월드컵 축구 경기를 하는데 월드컵 축구 경기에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이 출전을 합니다. 또 다른 나라에서도 잉글랜드면 잉글랜드의 대표 선수들이 국가를 대신해서 나옵니다. 이탈리아면 이탈리아 대표 선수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대표, 그 국가를 대표해서 출전한 선수들이 그 나라의 명예를 걸고 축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이천이 년도 한일 월드컵 때 이런 때도 보셔서 알겠습니다만은 우리나라 대표 선수들이 유럽의 막강한 후보자들을, 그 국가의 선수들을 제껴서 이겨버리고 나니까 십육 강에도 올라가고 팔 강에도 올라가고 사 강까지 가잖아요. 그러면 그 국가대표 선수들이 그때 당시에 뭐 박지성이라든가 히딩크 감독이 이끌 때 박지성 선수라든가 이영표 선수라든가 이러한 그 유상철도 있었고요. 또 이천수도 있었고 차두리도 있었고 이러한 선수들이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나갔는데 그 선수들 열한 명이 운동장에서 죽어라 하고 열심히 해가지고 골을 넣고 이겼어요. 그 선수들 열한 명이 싸워서 이긴 거예요. 그런데 그 승리는 그들이 대표로 나갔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나갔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이긴 거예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선수들이 이긴 것인데 그것이 대한민국이 이긴 거예요. 그래서 팔 강에도 가고 사 강에도 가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가 소속을 어디에다 두고 있는가? 그래서 하나님에게 우리의 소속을 두면 하나님이 이기시면 소속을 둔 우리도 같이 이긴 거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소속이 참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기셨을 뿐만 아니라 너희 안에 계신 이가 하나님이시죠. 또는 예수님이시죠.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니까 누가 이긴다는 말이에요? 우리 안에 있는 이가 크신 이가 이기는 거잖아요. 크신 이가. 그러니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고 또 신앙생활을 하면서 열심도 물론 필요하고요. 기도도 많이 해야 되고 성경도 열심히 읽어야 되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도 잘 해야 되고 다 중요합니다만은 그 모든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의 신앙의 소속입니다. 소속. 내 소속을 어디에 두고 갈 것이냐. 그래서 소속을 성경을 근거로 해서 정확하게 우리의 소속을 두면 그는 이길 수밖에 없어요. 잠시 좀 후퇴할 수 있고 잠시 어려움 당할 수 있고 잠시 고난이 있을 수 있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결국은 이기시잖아요. 최후에 가서 결국은 하나님이 이기시니까 그 하나님이 이기실 때 하나님께 소속을 두고 있는 자들도 같이 이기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